모의고사나 연기교재 이런 데에서는 한 번씩 곧잘 나오는 작품이기는 한데 우리가 수특에서 한 번 하기는 했으니까 출세기라는 작품인데, 이 출세기라는 작품은 제목 자체가 중의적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. 중의적이다. 자, 전체적인 작품의 맥락을 한번 정리를 할 거야. 자, 주인공 이름 누구니? 김창호지, 그치? 광부 김창호가 나와요. 김창호. 광부 김창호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돼? 광부인데 땅속에 들어갔다가 매몰이 됩니다. 그 무너져. 갱도가 무너지고 그래서 그 안에 갇힙니다. 광부 김창호가 땅속에 갇혀있다가 오랫동안 갇혀있어요. 갇혀있다가 그러니까 막 언론이 막 집중이 됐겠지, 그치? 그리고 땅속에 이 사람이 갇혀있다는 거는 확인이 되니까 어, 전 국민의 관심을 받을 거 아니야. 그쵸? 우리 삼풍백화점 무너지고 막 그랬을 때도 막 계속 연일 막 이렇게 방송하고 어디에서 아직 살아있는 사람을 발견했다 그래서 뭐 지인돈 확보하고 어쩌고저쩌고 막 그러다가 드디어 그 삼풍백화점에 매몰된 지 뭐 며칠 만에 구해가지고서는 빼내고 막 그런 막 방송에서 막 계속 나오고 그런단 말이지. 온 언론이 여기에 막 집중을 한단 말이야. 그런 지금 상황인데 거기서 이 사람이 소생해서 나옵니다. 갱도에 갇혀 있다가 세상에 소생해서 나오니까 그게 뭐야? 출세. 그래서 출세. 출세 첫 번째 출세 일 번입니다. 근데 이 사람이 출세를 하다 보니까 전 국민의 관심을 받는 거야. 그래서 방송에서 이 사람을 불러요. 그래서 무슨 쇼프로 같은 데 뭐 이런 데 나가가지고서는 인터뷰하겠지. 막 그 저런 거 있잖아. 막 유재석이 유퀴즈 막 이런 데 있잖아. <laughs> 거기 보면은 이제 막 연예인도 부르지만 연예인 아닌데 뭔가 특별한 사람들도 불러가지고 앉혀가지고서는 막 질문하잖아. 그럼 유재석이 탁, 아, 김창호 씨 어떻게 땅속에서 그 오랜 시간을 버틸 수 있었습니까? 막 인터뷰하고 막 이런 거 할 거 아니야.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이 여기저기 방송에 계속 불려다니고 심지어는 뭐합니까? 광고도 찍고 막 그럽니다. 땅속에서 뭐 며칠 견딘 김창호, 그거 먹는 건강식품 막 이러면서 뭐 광고 찍고 막 이런단 말이야. 그래서 뭐야? 인기인, 유명인 김창호가 돼요. 그리고 이렇게 유명인, 인기인 김창호가 되는데 뭐가 일조하는 거야? 언론이 일조하는 거야. 언론을 대표하는 인물 여기 누가 나와? 홍 기자가 나오죠. 얘가 여기에 관심을 갖는단 말이야. 그리고 누구도 붙어? 매니저도 붙죠. 관심을 가져요. 관심을 왜 가져? 대중적 인기가 여기에 있고요. 그건 곧 뭐니까? 돈이니까. 그 사이에 얘는요, 도시로 와서 돈을 막 엄청 벌면서 그 돈을 흥청망청 막 써요. 유흥을 하면서. 그러면서 고향에 있는 가족들은 버려두는. 아내가 임신을 했는데 나중에 유산하나? 뭐 그러고서는 막 그러고 했는데 찾지도 않고 막 버려놓고 막 그런단 말이야. 그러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돼? 사람들의 관심이. 있잖아, 사람들이 광부 김창호를 계속 찾진 않을 거 아니야. 어떻게 돼? 인기가 떨어지죠.
인기가 떨어지니까 누가 떨어져 나가겠어? 기자도 떨어져 나가고 매니저도 떨어져 나가고. 그래서 본문에 보면 매니저가 나는 너 이제 신경 안 쓴다. 뭐 새로운 기록을 세워 오시든지 <laughs> 땅속에 더, 그러니까 김창호가 땅속에 들어가가지고 더 오래 있다가 기록을 세우고 나올 거야 막, 막 이러잖아, 그치? 그러는 사이에 이제 아무도 자기를 주목해주지 않고 버림받고 자기도 이제 버림받은 거죠. 그래서 가족들을 찾았는데 가족들이 도대체 어디 가는지 알 수가 없어요. 가족을 결국에는 잃어버린 거지, 그치? 그런 상황이 이 출세기예요. 그러니까 출세 일은 땅속에서 나온 거고 출세 이는 뭐야? 유명인이 돼서 출세했다. 야, 쟤 크게 성공했어. 출세했어. 할 때 그 출세인 거야. 그래서 중의적인 거예요. 출세했다 이거지, 그치? 근데 이 작품은 멋모르고 출세했다고 나대다가 인기 떨어져가지고서는 쪽박찬 김창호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작가가 이거 썼느냐? 그게 아니라 뭐에 대한 거야? 언론에 대한 거야. 대중매체, 대중언론의 역할이 무엇이어야 되는가? 이 언론이라는 것이 홍 기자가 중간에 언론의 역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해요. 근데 지가 논문이나 이런 데다가 쓰는 얘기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지는 어, 뭐만 신경 써? 인기, 돈 이거만 쫓아서 다닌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언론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묻는 점이 윤대성의 출세기라는 작품이다 라고 볼 수 있다.